네, 우리 시윤이 아직 안 왔어요. 다음 성우, 박준서, 네. 송영화. 어저께 막 비가 왔는데 지금 날씨 어때요? 자, 탑승 탈게요. 안녕. 그래서 반장님 가져가고 싶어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배고프다고 거기 있는 거 바로 먹어버리면 돼요.
나 싫어. 어떤 일이 시화호에 벌어졌을까? 아무도 안 파. 산소가 들어오면서 그런 땅에 가면은 다 공기 중에 많이 공기가 필요하죠. 그래서 여기다 이러고 했는데 같이 있고 농경지보다도 같이 묻혔죠. 어떻게 할까요? 자, 그래서 잘 보세요.
와, 나도 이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다. 이거 입고 가져 이따 빌려줘. 이런 거 얼마나 되게 궁금하다. <laughs> 유치원 때도 이거 입고 왔어?
구멍이 있어. 구멍이 있는 방식으로 땅을 팝니다. 알겠어요? 앞에 좋았어. 자, 그럼 자, 됐어요?
오.
<laughs> 귀엽다. 이거. 손도 안 쓰고 잡았어.
뭐 잡았어? 뭐야? 와. 뭐야?
지렁이 있다, 갯지렁이.
저 가질래.
너 가질래?
저거 좋아? 저거.
조개.
오, 큰데?
우와. 손으로 잡아.
와. 보여줘. 작은 조개? 와.
어쩔 수 없어.
잡았어? 어, 진짜? 오, 어, 있다.
있잖아, 우리 말랑말랑한 거 있잖아. 더 큰 거야.
와.
저 조개 잘 잡아.
조개, 조개, 조개. 저기, 빠졌어. 이 안에 빠졌어.
흰 이빨, 흰 이빨, 참갯지렁이. 이름을
오.
자, 잠깐만, 잠깐만, 손 쳐봐, 손 쳐봐.
조개, 조개, 조개.
야, 계속 잡네. 자, 잠깐만.
좀만 기다려.
우와, 새우 아니야, 새우?
가고 있어.
깨째야. 그냥 밤게를 잡은 거야. 여기 봐, 여기 봐.
오.
물지? 거품 문다. 왜 거품 물고 있어? 같은 숨는 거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이상한 데서 이렇게 나오는 그 봐봐, 여기까지 빨리 들어가. 니 너무 좀 운전하니. 빨리 빨리. 손 닦고 그 다음에 자, 왜 그리고 여기 방아들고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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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안 마려요. 어려요?
아, 맛있겠다. 야, 이 아이스크림 바로 오아시스라는 아이스크림이야. 다 했어? 다 했어?
응.
저기 우리
아, 고마워요.
감독님한테 갖다 드리고.
어, 고마워.
난 이거 아이스크림 있는 것도 몰라.
자, 오늘 즐거웠니 얘들아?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. 손 들어볼게요.